남편분이 좀 일찍 가셨네요.
아 네네네.
어 그래도 한 육 년 차 인제 되시면 좀 이렇게 시간이 힘들지 않으셨어요? 보낸 이후에 시간이?
아니 저는 바빴어요.
아 바쁘게 보내셨구나.
네네. 일부러 시간을 바쁘게 일을 또 했었고요. 지금 뭐지 쉬 인제 쉬는 지는 지금 뭐 한 얼마 안 됐고 일하면서 바쁜 시간으로 만들 바쁘게 그냥 일부러 보냈어요.
아. 아.
영상에 들어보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영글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분은 대구에 사시는 육십이 년생 여성분이십니다. 사별하신 지 이제 한 육 년 차 접어 들으셔서 또 잊기 위해서 또 그 아픔을 이겨내기 위해서 바쁘게 일부러 바쁘게 만드시고 지금껏 살아오시다 아, 잠시 이제 휴식기를 가지면서 연락을 주셨습니다. 아, 이분께서는 이제 본인의 어떤 신앙과 좀 비슷하게 함께 그런 부분이 통할 수 있는 분, 그러면서 친구 같은 분을 찾고 계십니다. 대화 내용을 잘 들어보시고 서로 비슷하다 생각되시는 분은 저에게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. 어디 사세요? <clears throat> 아, 대구요?
대구요. 네네.
선생님 몇 년생이신데요?
저는 육이 년생이요.
아, 육이 년생. 몇 년 되셨어요? 혼자 계신 지는?
지금 오 년 넘었어요.
아, 오 년 넘었어요. 뭐 사별하셨어요? 아니면 이혼?
네. 사별요.
아, 사별하셨어요?
네.
아, 한 오륙 년 전쯤에.
네네.
아, 그 지금 뭐 일을 하세요?
요즘은 쪼금 쉬고 있는데 일할 계획에는 있죠.
음. 아, 좀 쉬었다가 이제 다시 또 일을 하시려고.
네네.
그 그러면 저 자녀분들은 몇이나 있어요?
아들, 딸 있어요.
아, 남매. 그러면 인제 저기 사별하신 지가 한 뭐 한 육 년쯤 되신 것 같은데 언제 몇 년 정도 되니까 좀 이렇게 좀 '다른 사람을 좀 알아볼까.'
예.
하는 마음이 생기시던가요?
유튜브 들으면서 아 이렇게 친구로 이렇게 어 만나는 분 있으면 이렇게 대화가 통하는 분 저는.
네. 음. 네네.
어 어촌에 사는 분 작은 어촌에 사시는 분도 괜찮을 것 같아요.
아, 시골 쪽에 사시는 분들.
네네. 어촌에.
어, 어촌이요?
섬 쪽으로도 괜찮을 것 같아요.
아니 농촌이 아니고요?
아 농촌도 괜찮은데 섬도 괜찮을 것 같아요, 작은 섬.
어어. 아, 농촌도 괜찮고 서 아니 섬에 들어 섬이 괜찮다고요?
예. 작은 섬요.
왜요? 섬에 들어가 살고 싶어요?
그 가까 아니 아이 섬도 좋을 것 같아요. 제가 인제 뭐 예 섬도 괜찮 괜찮을 것 같아요. 어촌 작은 어촌.
어, 작은 어촌이나 또 이렇게 뭐 작은 섬이나 그러니까 뭔가 쪼끔 번 번잡한 도시보다는 좀 조용한 곳에 있는 분과 좀 교류를 하고 싶으신 거구나.
네네. 예예. 네. 네네네. 네네.
어 그래요? 어 아이 그런 분들도 계시죠. 여기 뭐 나이가 들면 이제 귀촌, 귀농 뭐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니까.
네. 그리고 신앙인이면 좋겠어요.
어. 그럼 선생님은 교회 다니세요?
네네.
아 기독교시고.
네네.
예 가능하면 인제 교회 이렇게 기독교 어 다니시는 분이면 좋겠고.
네네네. 분하고 그냥 대화를 이게 소통이 되는 분이랑 대화를 좀 하고 싶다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.
아. 아 좀 이제 몇 년 이렇게 혼자 살면서 이렇게 마음 나누고 생각을 나눌 수 있는 어 뭔가가 좀 아쉬우셨구나.
네네. 음. 네네네. 서로 네.
우리 선생님은 성격이 좀 어떤 분일까요?
아 저는 좀 잘 웃는 편이에요.
아 그래요?
네네.
어.
그냥 어 잘 웃기는 얘기를 좀 잘하는 편이에요.
아 재밌는 분이에요 그러면?
네네.
어. 그 인상은 어때요 인상?
음.
남들이 뭐라 그래요 선생님 인상 보고?
인상은 다 좋다 그래요.
어 밝은 인상인가 보죠?
네네. 근데 좀 살이 좀 쪘어요.
어 그 어 어느 정도나? 통통 뚱뚱?
근데 살은 좀 쪄도 보기 싫지는 않대요.
<laughs> 아 살은 좀 있지만.
네네.
어.
귀엽다고 그래요.
아 좀 통통하신 분인가 보다.
네네.
아. 그 그러면 남자분의 성격이나 이런 건 우리 선생님하고 어떤 분이 좀 맞을 것 같아요?
어 그는 예 첫째는 신앙인이고 좀 자상한 분?
네. 네. 아 자상한 분.
네네.
뭐 이렇게 남자다운 그런 스타일보다는- 좀 이렇게 자상하고 섬세한 분을 원하나 봐요.
네네. 네네네. 네네.
아.
서로 인제 코드가 맞아야 되겠죠.
그렇죠. 코드가 맞아야죠.
네네.
그게 인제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대화가 되는 네 상대인 거겠지.
네네. 네네네. 소통이 되는 분. 네네.
음.
같이 어 그냥 제가 얘기하면 잘 웃어 주고 이러는 분.
어. 그게 인제 대화가 잘 되면 그게 되지. 그죠?
네네네.
예. 근데 인제 대화가 안 되면 뭐 저 사람 얘기 따로 하고 내 얘기 따로 하고 인제 뭐가 안 섞이는 거지 뭐. 선생님은 요즘 저 뭐 하고 보내세요 요즘에 주로?
저는 인제 뭐 신앙생활 쪽으로 그냥 바빠요.
아 그쪽으로. 뭐 취미 하시는 건 없어요 취미 생활?
네네. 취미 생활도 거의 신앙생활로 인제 연결되고 그냥 예예 뭐 여행도 좋아하니까 예 <unintelligible> 새로 나가는 거 좋아하고 예 여행 좋아하고.
어 아 적극 음. 아. <clears throat> 어 아. 아 그러면은 인제 말씀하신 뭐 그 남자분을 이렇게 만나게 되면 뭐 어떤 것들을 좀 같이 하고 싶은 게 있을까요?
네. 여행 같이 갔으면 좋겠어요 신앙생활 같이 하면서.
음. 아. 그러니까 선생님은 중심이 딱 신앙생활이시네.
네네.
예.
<laughs>
신앙생활이 중심이 되고 거기에서 인제 이런 거 저런 거 사적인 부분들이 또 주변에 있고 예 또 이렇게 남자분을 만나시더라도 쪼끔 그래도 어 그런 중심을 서로 공유할 수 있는 분.
예. 예예. 예. 예예.
그 저기 육십이 년생인데 남편분이 좀 일찍 가셨네요.
아 네네네.
어. 그래도 한 육 년 차 인제 되시면 좀 이렇게 시간이 힘들지 않으셨어요? 보낸 이후에 시간이?
아니 저는 바빴어요.
아 바쁘게 보내셨구나.
네네. 일부러 시간을 바쁘게 일을 또 했었고요.
<clears throat> 아.
지금 뭐지 쉬 인제 쉬는 지는 지금 뭐 한 얼마 안 됐고 일하면서 바쁜 시간으로 만들 바쁘게 그냥 일부러 보냈어요.
아.
그러니까 그 바쁜 시간이니까 좀 좀 많은 좀 이렇게 <unintelligible> 네네네.
아 위안이 되고 좀 생각 덜 나고.
이 네네.
그렇지 몸을 많이 움직이고 일상이 바쁘면 아무래도 생각할 시간이 적으니까.
네네네. 예예. 네.
아 그렇게 해서 이겨내셨구나.
네네네.
아유 뭐 누구나 인제 나이 들면 한 번씩은 이겨내야 되는 거니까.
그렇죠.
예 두 사람이 동시에 갈 수는 없으니까. 예 누구라도 한 번은 먼저 겪는 사람이 있으니까.
네네.
아 선생님은
예 바쁘고 시간이 인자 좀 말해 주더라고요, 지나니까.
아. 그러니까 시간이 약이라는 게 맞긴 맞아요.
네.
그죠?
예 그런 것 같아요. 그리고 저는 인자 신앙생활 인자 인자 그런 거랑 인제 같이 인자 병행해 가면서 그래서 많은 인자 제가 어 좀 지나오고 인제 이겨낸 것 같아요.
음. 음. 그러면 선생님은 원래 그 신앙생활 꾸준히 해 오셨어요?
네네.
아. 이제 그 이 사별하신 이후에 이렇게 또 그런 게 아니라 그전부터.
네. 그전부터 신앙생활을 예.
아. 아 같이 하시다가 인제 아 오히려 그래서 인제 신앙의 힘으로 더 어 바로 서시고 이런 힘이 되셨겠네요.
네네네. 네. 네네.
그 뭐 남자분하고 나이 차이 이런 건 어떨까요? 어느 정도나?
나이 차이가 어 적으면 저는 더 좋죠.
아 조금 위든 아래든?
네네네. 아니 너무 제가 인제 위에 보다는 쪼끔 나이가 좀 이렇게 한 네 살까지 차이 나는 분이 좀 괜찮지 않을까 생각이 나요, 많으면.
아 뭐 위아- 위아래로 네 살?
네네.
아 위아래로 네 살 정도.
네네네.
어 그래도 선생님은 아래- 아래로 네 살까지도 커버가 되네요.
아 아랫분은 제 뭐더라 제가 잘 모르겠고요.
아 아래는?
그냥 인제 아 위로 인자 봤을 때 네 네.
아 위로 한 네 살 다섯 살 요 정도.
네 살까지.
아.
네네.
아 아래야 뭐 인제 한두 살 정도는 뭐 또 가능하시겠지 뭐.
네네네네. 아 네네.
어 그래요. 그래요.
예.
우선은 뭐 선생님이 처음에 말씀하신 대로 어 친구처럼 이렇게 천천히 알아가시다가 서로 뭔가 또 뭐 다음 단계, 다음 단계 그- 그때 가서 또 해야 될 일이니까.
예. 음. 네네. 그렇죠.
음 그렇게 되는 걸 사람 이성이라는 게 뭐 그 단계, 단계 또 있잖아요, 뭐 우리가 말하지 않아도.
예 네네. 네네.
예 서로 그러니까.
진실된 분이 있으면 좋겠고요.
대화해 보시면 아마 잘 아실 것 같은데 뭐.
아 예 압니다.
어 그러니까. 우선 여기는 먼저 대화 통화부터 시작을 하는 거니까 예 그렇게 하시면서 좋은 인연을 한번 찾아보시면 될 것 같고.
네네. 네네. 네.
그래요. 뭐 이렇게 어렵게 전화 주셨으니까 저도 선생님한테 좋은 인연이 될 수 있도록 어 한번 찾아서 연결해 드려 볼 테니까 네 좀 기다려 보- 주시면 제가 또 한번 연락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. 네네. 네네. 네 감사합니다.
아유 오늘 반가웠어요.
네 건강하세요.
음 네.